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7월 23일 목요일 국내 증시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약 0.5% 하락해서 2216포인트에 마감이 되었고요. 코스닥은 0.8% 상승해서 800포인트를 넘어섰죠. 정말 오랜만에 800포인트를 넘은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약 2년 전에 800포인트를 넘어서고 줄곧 하락했던 것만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느새 이렇게 800포인트를 넘어섰죠. 자, 오늘 반도체와 관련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흐름이 좋지 않았죠. 먼저 삼성전자는 약 1% 하락해서 54,100원에 마무리되었고, SK하이닉스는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죠. 그런데도 약 1% 하락하면서 82,400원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특징주로 언택트 대장주인 네이버하고 카카오 이 두 종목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죠. 정말 모처럼 상승이 나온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언택트 관련 종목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 그리고 진단키트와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카카오 그리고 제약바이오, 진단키트 이런 섹터 쪽으로 자금이 몰렸고 시세가 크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 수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도를 보여주었죠. 특히 기관 쪽에서 많은 물량이 나온 것을 알 수 있고 금융투자와 투신 쪽에서 집중적으로 나왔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어제와 오늘 이틀 동안 기관, 외국인 모두 양매도가 나왔어요. 그동안 외국인의 수급이 굉장히 많이 받쳐주었는데 지금 이틀 동안 지속적으로 매도세가 나오고 있죠. 외국인이 등을 돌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어렵고요. 조금은 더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SK하이닉스. 지금 SK하이닉스 수급을 한번 살펴보시면 기관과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거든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무려 2분기 영업이익이 2조 원을 육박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약 200% 넘는 큰 증가세를 보여주었는데 주가는 반대로 흘러내리고 있단 말이죠. 7월 초에도 삼성전자가 잠정 실적 발표를 했을 때 시장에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그런데 주가는 오히려 2% 이상 큰 하락을 보였고 약 4거래일 연속 더 지속적인 하락이 나왔죠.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반도체에 투자하셨다면 지금 너무 눈앞에 보이는 상황에 집착하지 말고 중심을 지켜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원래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이 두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로서 주가의 흐름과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비교적 비슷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최근 추세를 본다면 SK하이닉스는 이렇게 기관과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고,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외국인의 수급이 반대된다고 해서 지금 삼성전자에는 특별한 호재가 있고 SK하이닉스에는 특별한 악재가 있다, 이런 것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 입장에서 삼성전자에 비해서 SK하이닉스를 집중적으로 매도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너무 수급적인 측면과 지금 눈앞에 보이는 주가의 흐름 이런 것만 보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올 3분기 그리고 다가올 4분기에 반도체 시장에 대한 전망이 어떤가, 그리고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실적이 어느 정도 더 개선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기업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것에 더욱 집중을 하고 본질에 다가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SK하이닉스 주가 흐름을 한번 살펴보시면 지난 코로나 사태 때 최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왔죠. 약 8만원 초반까지 3월 말에 반등이 나왔는데, 그리고 약 4개월 동안 굉장히 지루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는데도 주가는 흘러내린다. 이 상황만 놓고 생각을 할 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더 이상 SK하이닉스에 버틸 힘이 없다, 지루하다, 다른 종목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업의 본질을 이해하고 기업의 본질에 조금 더 집중을 한다면 3분기에는 스마트폰 판매량도 더욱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고, 비록 서버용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2분기보다 적어질 수는 있지만 스마트폰 판매량이 늘어난 만큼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반도체의 수요도 turnaround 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기 때문에 너무 비관적인 전망보다는 조금 더 낙관적인 전망으로 이 지루한 공간을 이겨내는 것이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이런 말이 있잖아요. 내가 매수하면 떨어지고 내가 매도하면 그 다음부터 주가는 올라간다. 그게 우스갯소리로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저는 굉장히 뼈가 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당장 안 사면 특정 종목의 주가가 다시는 이 가격에 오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과 조급한 마음에 매수를 하기 때문에 내가 매수하면 주가는 항상 떨어진다, 이런 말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4개월 동안 굉장히 지루한 구간이잖아요. 이렇게 지루한 구간을 이겨내지 못하고 손절 혹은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게 된다면 그때서 SK하이닉스는 앞으로 3분기, 4분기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반영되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우스갯소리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매도하면 상승한다, 이런 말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루한 구간에 진입했다고 하더라도 SK하이닉스 주주분들이라면 2분기보다 3분기, 4분기에 대한 전망치가 훨씬 좋단 말이에요. 반도체 업황에서는. 그래서 이 부분에 집중을 하시고 너무 중심에서 벗어나는 장가지들에 대해서 의미 부여를 하기보다는 기업의 중심과 본질을 더욱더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카카오 수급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난 7월 9일이죠. 33만 5천원 최고점을 찍고 나서 약 15% 이상 큰 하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카카오, 네이버 이 두 종목을 매수할 때는 우리가 어디까지 조정이 들어올지 모르니까 항상 떨어지는 칼날을 잡기보다는 구간 조정 혹은 기간 조정을 보일 때 더 이상 주가가 하락하지 않는다면 그때 매수 관점을 생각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렸고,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순매도세를 보여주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우리가 살펴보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정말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세를 보여주었죠. 그래서 주가가 비교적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 그렇다고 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매수 타이밍이다 이런 의견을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반드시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이런 식으로 꾸준히 들어오는지 체크도 해야 되고, 조정 구간이 더 이상 특정 시점 이후로 빠지지 않는지 이 부분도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비교적 큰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덜컥 들어가는 것은 물론 더욱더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저는 비교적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네이버. 오늘 네이버의 수급이 굉장히 좋았죠. 외국인과 기관이 굉장히 큰 매수세를 보여주었어요. 그래서 오늘 약 5%의 큰 상승이 나왔죠. 카카오 네이버 투자 계획을 갖고 있고 지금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내일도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장중에 계속 들어오는지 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그럼 더욱더 투자하는데 여러분들의 주관이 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언택트 관련된 카카오 네이버 외에도 코로나19 치료제, 진단키트 이런 쪽으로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제약 바이오 쪽에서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가끔씩 어떤 종목들에 대해서 좋은 의견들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렇다는 말은 바로 다음날 매수해라 이런 의견이 전혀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 종목에 속해 있는 섹터들이 시장에서 굉장히 관심을 받는 섹터고 앞으로 향후 전망성이 나아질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도 내가 이 섹터에 대해서 몰랐다면 그 섹터에 대해서 한번 관심 있게 보고 공부를 해보면서 유심히 쳐다보자 이런 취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도 제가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드린 이유는 정부에서 지금 그린 뉴딜 정책을 굉장히 밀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린 뉴딜 정책 안에는 풍력, 태양광 크게 이렇게 두 가지 섹터가 있는데, 풍력 관련주로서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CS윈드하고 동국 SNC예요. 그런데 두산중공업도 해상풍력 쪽으로 체질 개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풍력 관련주를 쳐다볼 때 두산중공업도 같은 섹터로 분류하고 관심 있게 쳐다보자 이런 취지로 의견을 전달해 드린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오늘 매수해라 이런 의견은 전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 이런 영상을 만들고 나서 댓글 중에 내일 매수해도 되는지 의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 것이고, 또 한 가지가 있다면 사람마다 매매 전략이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종목마다도 매매 전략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할 때 내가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할지를 생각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해당 종목은 일진머티리얼즈인데 제가 어떤 방식으로 종목을 선정하고 매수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약 한 달 전에 제가 매수했던 종목을 예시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당시에 주가가 52,000원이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50,800원이거든요.
약 한 달 사이에 주가가 오히려 약 2, 3% 떨어졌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 종목을 매수한 이유가 이 기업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의 시장성이 더욱 커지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2차전지 시장이 더욱더 확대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고, 이 기업의 생산 캐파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믿고 장기적으로 투자를 한 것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본인의 매매 스타일은 단기적인 스타일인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바로 매수를 한 뒤에 한 달이 지났는데 2%의 하락이 나오고 있다. 그럴 경우에는 굉장히 실망을 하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인의 매매 스타일을 파악하시고 내가 비교적 단기적인 투자를 선호한다. 그럴 경우에는 지금 이 기업을 매수하면 안 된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히려 제약바이오, 진단키트 이런 종목들이 시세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비교적 짧은 기간 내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과 저의 매매 스타일을 비교해 보시고, 그리고 제가 어떤 종목을 말씀을 드릴 때는 그 종목의 매매 전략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비교를 해보신 다음에 매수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하시는 것이 옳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특징주로 LG이노텍, 이 종목도 SK하이닉스와 마찬가지로 영업이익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런데 주가가 오히려 하락을 했죠. 자, 오늘 이렇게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주가가 오히려 2.4% 정도 하락이 나왔어요. 참 이런 거 보면 주식이 어렵죠. 아무리 실적이 잘 나와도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고, 실적이 정말 나빴는데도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거 보면 정말 수학적으로 답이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우리가 너무 눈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수치 이런 것들보다 시장의 흐름을 더욱더 중요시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실적보다 하락을 부추길 수 있었던 더 큰 재료가 있었죠. LG이노텍의 카메라 모듈이 애플에 공급되고 있는데 애플 측에서 LG이노텍 말고도 삼성전기에 카메라 모듈을 쓰겠다, 이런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LG이노텍의 실적이 잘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런 주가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는 부정적인 기사들이 주가의 상승을 제한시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오히려 이 때문에 어제 오후장에 삼성전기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았죠. 어제만 무려 약 4%의 장 끝나기 전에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실적이 아무리 잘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 실적보다 주가 상승에 방해가 될 수 있는 내용이 시장에서 더욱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였기 때문에 주가는 하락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 번 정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MLCC 대장주로서 해가 지날수록 MLCC 시장은 더욱더 성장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생각해보고 장기적으로 투자하기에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이어서 오늘 2분기 경제 성장률이 발표가 되었는데 실제 예측했던 것보다 GDP 성장률이 더욱더 좋지 못하게 나왔어요. 약 2.5% 전후로 예상을 했었는데 3%가 넘어가 버렸죠.
며칠 전에 중국에서 2분기 GDP가 발표가 되었는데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GDP 성장률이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마이너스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나라는 비교적 수출 중심이에요. 하지만 중국 같은 경우에는 내수가 더 시장이 크기 때문에 이러한 차이점이 있어서 GDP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 사태가 2분기에 가장 심했잖아요. 전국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도 시행하고 그리고 많은 공장들의 셧다운 사태, 이런 부정적인 내용들이 많았기 때문에 당연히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로 갈 수밖에 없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렇지만 주식시장은 과거와 지금보다 미래를 반영하는 곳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3분기에는 경제 성장률이 플러스로 전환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3분기에는 경제가 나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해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국내 경제와 세계 경제가 나아지는 만큼 가장 처음에 말씀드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매출과 영업이익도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가 우리나라에서 수출 비중이 가장 높은 것이 반도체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나아진다면 반드시 반도체 수출도 더욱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이 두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굉장히 지루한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저는 3분기, 4분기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상승이 가능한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매수하면 떨어지고 내가 매도하면 주가가 올라간다, 이런 말이 나오지 않게 조금은 지루하더라도 인내를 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